서기 구백구십삼 년 흥화진 반전이 있나요? 청천강 요새 끝내 지켜냈을까요? 평양 앞 담판이 전세를 바꿨나요? 사서에는 요군 팔만 침입이라 돼요. 자료에 따르면 소손녕이 지휘했어요. 그런데 누가 이겼느냐가 쟁점이죠. 청천강과 대동강이 주요 방어선이었고요. 보급선은 요동에서 압록을 따라왔어요. 국경에서 평양까지 열흘 안팎 거리예요. 기병 우세, 공성 장비는 제한적이었어요. 고려는 방어와 회담 준비를 병행했어요. 흥화진이 정말 최종 결전지였나요? 요군은 강을 건너 압박했고 진격했어요. 서희는 평양성 밖에서 담판을 시작합니다. 사서에는 고구려 계승 논리로 설득돼요. 요는 송과 단절, 사대를 요구했지요. 서희는 강동 지역 반환을 요구했어요. 소손녕이 수락했냐가 핵심 아닌가요? 자료에 따르면 강동 육주가 인정됩니다. 군은 즉시 북계 정비와 수비를 강화해요. 이동속도 하루 수십 리, 겨울 전로였고요. 식량은 현지 조달과 수운을 병행했어요. 담판 뒤 요군은 철수, 전선이 재편돼요. 고려는 국경선을 압록강으로 밀어올려요. 일부는 회담 장소와 문구를 다르게 봐요. 흥화진의 승패 자체가 본질은 아니래요. 반전 팩트 전투보다 말이 땅을 넓혔습니다. 오늘의 의미 외교도 군사만큼 힘이 됩니다.